네, 안녕하세요. 팔도별미 칠갑농산 리뷰를 하게 된 반갑습니다. 저는 양송이고요.
안녕하세요. 요식업계에 한 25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지금 배우 생활 같이 하고 있는 강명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첫 번째 메뉴는요, 전라도의 바로 팥칼국수입니다.
팥칼국수라고 하면 여름 음식으로 팥 자체가 몸을 차갑게 하는 성질이 있어요.
네. 팥이 애의 기운을 막 퇴치시킨다.
그렇죠. 붉은색이 악기를 뭐 물리친다, 내쫓는다 이런 뜻이 있어서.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제가 요즘 나쁜 기운이 넘치는 시점이어가지고 저 팥이 이 면에 좀 스며들 수 있도록 좀 비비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네.
근데 약간 짜장면 <laughs> 비비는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저 원래 팥 자체가 걸쭉하게 음식을 조리를 하는 거거든요.
네.
한 번씩 비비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달달한데요?
보통 경상도 지역에서는 소금만 넣어서 마지막 최종 간을 하고요. 전라도 지역에서는 감칠맛을 위해서 소금에 설탕을 좀 추가를 해서 단맛을 좀 높이고 있습니다.
아, 그 지역별로 소금파 보통 이렇게 설탕파가 나뉘어져요?
그렇죠.
근데 저는 경상도가 아닌데 전 소금파거든요.
<laughs> 저는 설탕파입니다. <laughs>
<laughs> 이 자체로 달달함이 있으니까 설탕파 분들은 굳이 설탕을 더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
네, 팥이 원래 단 성분이 좀 강해요. 그 당질이 56% 정도 되기 때문에 설탕은 조금씩만 추가하시는 게 좋아요.
또 갑자기 그런 노래가 떠오르네요. 달디 달고 달디 단 팥칼국수. 이렇게 계속 먹다 보니까 이 팥칼국수랑 곁들여 먹으면 좋은 음식.
네. 지금 요거 드셔보셨어요? 드시면서? 열무김치.
네.
이게 걸쭉한 맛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당분이 있잖아요.
네.
보통 먹을 때 먹고 나면 입이 좀 깔끔해지는 게 제일 좋거든요. 국물 조금 있는 열무김치나 동치미. 그 정도가 전 딱 깔끔할 것 같아요.
동치미.
마무리가.
열무김치랑 동치미.
네.
바게트빵이나 마늘빵 이런 거. 그거 이렇게 쫙 찢어가지고 이렇게 탁 찍먹.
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약간 팥칼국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전라도 팥칼국수를 좀 먹어봤는데요.
네.
우리가 다음 먹어볼 메뉴는 바로 제주도의 고기국수거든요.
아, 제주도 가는 거예요?
아, 제작비 가능할? 환상 속의 제주도 고기국수를 먹으러 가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예!
예!
제주도 고기국수를 먹으러 이동했습니다!
맞습니다.
고기국수 시작이 언제부터인지 아세요?
1970년대에 가정의례 준칙이 이제 시행이 되면서 그 제주도는 밀가루를 거의 재배하지 않기 때문에 밀을 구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았거든요.
네.
되게 귀한 음식이 된 거죠. 명절이나 손님 올 때 그럴 때만 쓰는 그 재료가 된 건데,
파티 음식이었구나. <laughs>
고기를 되게 중요시 여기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밀가루로 만든 국수에 고기를 얹어서 손님이 올 때 대접을 하게 됐고, 그게 이제 제주도 지역에서만 좀 유독 확산이 된 거죠.
네.
그러면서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이게 유명해졌고.
짧은 시간에 전 국민이 사랑하는 음식이 된 거잖아요.
그쵸. 요게 일반 건면이 아니고 생소면으로 지금 조리가 된 거거든요.
신기하다. 오, 생소면이요?
네. 않고 그 탱탱함도 유지가 오래되죠.
오, 칠갑농산의 생소면 고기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시죠. 면 탱탱하죠.
네, 면이 탱탱해요. 근데 고기국수는 뭔가 집에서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사골 제품 있잖아요.
아, 그쵸.
담백하게. 네.
칠갑농산에 사골 육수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손쉽게 이렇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웃긴 게 멘트 치실 거 다 치시면서 고기를 야무지게 이렇게 뜯고 계셔. 이렇게 가르고 계셔.
튈까봐.
아, 근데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어. 이 사골 육수가 왜 시중에서 파는 사골 육수에? 슴슴할 수도, 오, 진한데? 이건 진해. 아, 팥칼국수 전라도와 이 고기국수 제주도 이렇게 지금 우리가 먹어보고 있잖아요.
네.
좀 매력이 진짜 다른 것 같아요. 팥칼국수는 약간 좀 꾸덕꾸덕하고 어떤 국물이 걸쭉한 느낌이었는데 고기국수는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부드럽고 담백하고, 그리고 팥칼국수는 뭔가 여름에 이제 잘 즐겨 먹는 음식이었고 약간 달달한 느낌.
네.
고기국수랑 맛이 좀 다르지 않아요? 이건 약간 슴슴하면서 담백하고 건강하고 진한 느낌. 팥칼국수는 뭔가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식사 대용으로 하는 재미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라도에 이어서 제주도까지 이렇게 음식을 한번 먹어봤고요.
네.
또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와 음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저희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고요. 저는 팔도별미의 양송이.
강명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이거 마저 먹어요, 마저.
칠갑농산.